안녕하십니까. 해남군 장애인 복지관장 성경희입니다. 봄꽃이 가득한 아름다운 계절에 해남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서 제41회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여야 하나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이 작년에 이어 올해까지 지속되고 있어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장애인의 날은 장애인을 위한 날이라는 단순한 의미를 넘어 참여와 평등을 추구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4월 20일 제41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틀림이 아닌 다름을 인정하고 더 나은 사회를 함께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그동안 어려운 여건에서도 장애인의 인권 향상과 복지 발전을 위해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우리 해남군 장애인들의 자립 의지를 높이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함께 사는 차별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엉덩이를 들어봐. 왼쪽을 좀 들어봐. 몸살일 거 없잖아. 네 상상을 펼쳐봐. 엉덩이를 들어봐.
제41회 장애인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시기이지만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차별 없이 따뜻하게 보듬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사회, 꿈을 향해 나가는데 장애가 걸림돌이 되지 않는 사회, 모두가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열정과 믿음을 갖고 미래를 개척하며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4월 20일 제41회 장애인날, 편견을 버리고 행복을 나누고 파이팅!
제41회 장애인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각 분야에서 애쓰고 계신 장애인 단체 관계자들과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또한 격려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장애인분들께는 꿈은 노력하는 사람의 것이라 말씀을 전합니다. 할 수 있다는 긍정적 사고와 좌절에 굴하지 않는 굳은 의지가 필요합니다. 더 나은 미래, 더 잘 사는 내일을 꿈꾸며 희망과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4월 20일 제41회 장애인의 날, 편견은 버리고 행복은 나누고 화이팅!
장애인 여러분, 제41회 장애인날을 축하드립니다. 편견은 버리고 행복은 나누고 화이팅!
절기상 봄의 끝자락에 해당하는 오늘 빛나는 봄날의 의미를 더해줄 제41회 장애인날 행사가 개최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먼저 그동안 장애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에 노력하시고 이번 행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성경희 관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장애는 그저 다른 사람에 비해 조금 다르고 조금 불편할 뿐입니다. 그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가 존중하고 배려한다면 더 따뜻하고 성숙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해남군 의회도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모두 뜻깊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편견은 버리고 행복은 나누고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해남군 지체장애인협회장 이재옥입니다. 4월 20일은 오늘 세계 유엔에서 정한 장애인의 날입니다. 우리 해남군 장애인 가족 여러분, 올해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4월 20일 제41회 장애인 날, 편견은 버리고 행복은 나누고 화이팅!
오늘은 제41회 장애인의 날입니다. 저를 포함한 모든 장애우 분들에게 축하의 말씀 올립니다. 우리는 비정상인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현실에서 어떠한 복지 정책보다 우리의 처우가 우선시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잘 극복해온 코로나처럼 좀 더 협조와 단결을 보여주시고 여러분의 건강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편견을 버리고 행복을 나누고 화이팅!
장애인체육회 상임부회장 박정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로나로 인하여 자주 뵙지도 못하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코로나 끝난 이후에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그날을 기다리십시다. 편견은 버리고 행복을 나누고 화이팅!
제41회 장애인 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장애인 여러분, 오늘 하루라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장애인의 끈질긴 의지로 코로나19를 다같이 이겨냅시다. 편견은 버리고 행복은 나누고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예, 제41회 장애인 날을 맞이하여 장애인 여러분께 축하드립니다. 지금 비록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조금만 힘을 모아 잘 대처하고 이겨낸다면 더 많이 웃고 행복한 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옛말에 백지장도 맞들면 수월하다고 했습니다. 저를 포함 100여 분의 나눔도반 회원들과 함께 어려운 환경과 여건 속에 계시는 장애를 위해 인식 개선과 더불어 처우 개선에 미력 하나마 봉사와 지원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41회 장애인 날을 맞이하여 장애인 여러분께 희망과 축복을 더불어 더욱더 축하드립니다. 편견은 버리고 행복은 나누고 아자!
네, 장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41회 장애인 날을 축하합니다. 앞으로 올해는 19 코로나를 잘 이겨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참 행복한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볼 때는 진짜 좋은 모습으로 반갑게 맞이합시다. 여러분, 편견은 버리고 행복은 나누고 화이팅!
장애인의 날은 이제 제가 잘 모릅니다만은 여러분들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앞으로도 또 활기차고 건강한 모습으로 운동 열심히 하시고 즐겁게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미력하나마 힘 닿는 데까지 할 수 있는 한 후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편견은 버리고 행복은 나누고 화이팅!
장애인 복지관 화이팅! 장애인의 날 화이팅! 감사합니다. 박수!
금세교실 화이팅! 장애인의 날 화이팅!
직업재활 화이팅! 장애인의 날 화이팅!
감사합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정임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뽀몽 덜숭덜숭 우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동화 같은 뒷발로 양계 찢어지고 세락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촤르르르 그치며 주홍 벌리고 허리랑 하는 소리 하늘이 묻어지고 땅이 톡 꺼진 한듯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졌겠다.